왜째 와서 난 답답한지 모르고.
그렇죠.
아유 세상 내가 집 나간 지 애비 찾으러 간다고 간 우리 싹구리 하고 어디 줄라고 이거 저거 싸왔더니 아 여기 와서 다 불고 아이고 답답하리.
아이고 답답해네.
아유 여보소.
예.
이거 뭐 하는 것인겨?
그 전통연희 겨루기 한마당 하는 데요시다.
아이고 내가 우리 아들을 찾으려고 저기 대관령 아흔아홉 구리를 넘어오다 보니 아이 요 장구는 어느 놈이 치는 둥 두둥 두둥 둘네 박자 오줌 개박자 이라고.
예. 그렇죠.
아이고 또 진을 또 한 번씩 때리는데 왕구알 태구알 쑥괄이라고.
그렇죠.
아이고 또 깽매기는 또 어느 놈이 치는 둥 뒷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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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
예.
아이고 또 저 바라는 또 어느 놈이 비비는 또 째다 째다 이때다 째다 째다 이때다 이라고.
그렇죠.
아이고 내가 신명이 나가 우중 춤을 추다가 물을 아흔아홉 동이를 마셨더니만 아유 또 오줌이 마렵나.
예. 저 오줌 놓고 가서.
아이고 아, 빠보지 마라 캐나 부끄럽대.
아이고 부끄럽답니다. 빠 보지 마소. 그 왕끝에 탁탁 하는겨.
아유 와 이러는지 모르지.
예.
야 아랫담이 남은 거 그거 막가 떨어지면 내가 탁 털었다.
그렇죠.
아이고 세상 또 요걸 꽃밭에 줘야 되는데.
그렇죠. 꽃밭 한번 찾아보소.
아이고 아유 세상 여기가 다 꽃밭이다.
그렇죠. 아이고 물한 대통이네.
아 여보소.
예.
내 말 좀 들어보소.
그렇죠.
우리 집 영감이 앞에는 사대부요 뒤에는 팔대부 나는 양반인데 아 저기 서울애기라는 기생이한테 미쳐가 이 거미가 뒤져도 안 빠질 살림살이를 저기 축방으로 갈 것이면 암소 수소 송아지 새끼 열두 마리까지 팔아가 탁 저희 식구들에다 다 갖다 쳐갖고.
예. 예. 아이고 다 저녁고.
또 유방으로 갈 것이면 암탉, 수탉, 병아리 새끼, 심지어 계란 서른 판까지 팔아가 저 녀석 이구녕에다가 다 갖다 쳐갖고.
예. 아이고 많이 부자였습니다.
아이고 씨발 나한테 도시돼서
아이고 답답해.
내가 왔다가 신세 타령이나 한마디 하고 갑시다.
예. 그렇죠.
아이고 답다 내 팔자야, 아이고 답답 내 신세야. 어떤 년은 팔자 좋아 고대 강실 높은 집에 자식 갖고 재산 갖고 부귀영화 잘 살건만 이내 팔자 기박아야 영감 잃고 재산 잃고 아이고 내 팔자야.
아이고 답답해네.
눈물이 아니라 콧물이 다 나온다.
그렇죠.
아이고 세상에 내가 울고 났더니만 아이고 슬슬 지그럽노.
아이고 시끄럽노.
아이고 아이고 내가 우리 영감 찾는다고 석 달 열흘을 못 씻었더니만 아이고 시끄러워.
그렇죠. 아이고 시끄럽대.
아이고 내가 영감 찾느라고 다 빠졌을까.
아이 저시 장 빠져나시고.
아이고 지금 씨발에 이것도 잡고.
그렇죠.
아이고 세상 내가 오늘 이래 왔다가 오늘 오신 여러분들 앞에 이래 신세 타령도 한마디 하고 이래 이도 잡고 이랄까 좀 낫긴 낫다.
예. 예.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근데 내가 이럴 것이 아니라 잡담고사 하고 또 내 뒤에 경연해야 한다고 하니 우리 아들을 찾으러 빨리 가보자.